아이고, 이제 일 나가요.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니는 진짜 내가 가만 조용하다가 내가 카메라만 딱 켜면 니는 말을 하노. 내비야, 내 진짜 미치겠다니. 아니, 내비가 조용해요. 조용하다가 이제 카메라를 딱 녹화를 딱 누르면 얘가 계속 말한다니까는요. 미치겠다 진짜. 니 짜증난데 진짜 아침부터. 아, 이제 일 나가는데 오늘 아침에 날씨가 이래 흐리네. 뭐 오늘, 오늘이 흐린 건가? 아니면 서울이 원래 이런가 아침이. 어, 왜냐면 내가 이틀 동안 그 가게 상가에 잤잖아요. 그리고 뭐 눈, 눈 뜨면 그 가게 또 안에 있으니까 이 밖을 내가 아침에 볼 일이 없지. 그럼 원래 이런가? 오늘 날씨가 흐린가? 근데 어쨌든 난 서울에서 오늘 마지막인데, 아씨, 뭔가 마음이 그렇다. 그 뭐라 해야 되노? 시원섭섭하는 거 알죠? 시원하고 섭섭하고 그런 거. 나는 뭐 내가 그 써니님이 섭섭하다 이런 게 아니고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 사연하고는 상관없고 그냥 내가 서울에서 이제 내려가는 게 섭섭하다 이거지. 바이바이 서울아 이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연하고 상관없다니까 내 마음은. 그냥 <laughs> 내가 서울에서 이제 가야 되는데 그 이 서울이 섭섭하고 그렇다는 거지. 아, 뭐 내가 놀고 싶은 데도 너무 많은데 아직 뭐 서울에 있는 지인들도 다 못 만났거든요. 아이씨, 근데 내가 만나면 되지. 오늘 일 끝나고 뭐 지인 뭐 친구도 퇴근하고 뭐 만나고 다 하면 되는데, 놀러 혼자 또 바로 바로 돌아다니고 하면 되는데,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래 보면 또 내가 하루를 더 자야 되잖아요. 하루를 더 자야 되고 그 뭐 내려가는데 부산까지 내비상에 다섯 시 반, 다섯 시간 반 걸리나 그렇거든요. 내비상에 그런 건데 정속주행 했을 때 그런 거고, 나는 또 서행한단 말이에요. 그, 그 뭐, 뭐고, 그 뭐지? 고속도로 뭐 제한속도 백 킬로미터 이래도 난 팔십 킬로미터 밟고 가뿐다니까. 뭐 빨리 안 가니까. 그거 오늘 휴게소 한번 들리쁘고 피곤하면 이러면 한 일곱 시간 걸려요. 뭐 내, 내 체감은 그냥 뭐 시베리아 횡단하는 그런 체감이라니까. 나이가 들어가지고 운전이. 그냥 그런 게 걱정이지. 요 있으면 놀러 다니면 보로로로 재밌는데 이제 또 내가 오늘의 끝을 아니까, 아, 일 끝나고 또 몸이 고되고 뭐하고 뭐하고 공구 다 챙기가 이래갖고 차를 몰고 딱 출발하는 그거, 아, 지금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어쨌든 뭐 그거는 뭐 차후 문제고 일이나 하러 가야겠다. 여기 이제 싱크대, 어, 이거 싱크대 상판이거든요. 요 개수, 개수도에 싱크볼 그거 따로 왔어요. 뭐 공구가 없으니까. 근데 진짜 다행인 게 현장 바로 근처에 목재상이 있어가지고 요 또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거든요. 그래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거지. 일이 굉장히 수월해졌어요. 근데 바로 옆은 아니에요. 걸어서 그래도 뭐 한 백 미터 와야 돼요. 내가 그 뭐 얘기는 다 안 했지만 석고 처음에 사십 장 넣었는데 치다 보니까 모자라대요. 한 대여섯 장인가 모자라서 또 만 원 주고 배달 못 시키잖아요. 그래갖고 내 혼자 들, 들쳐 업어갖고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 아무튼 뭐 왔다 갔다 그 다루기도 한 다발 모자라서 내 혼자 들고 나르고 아무튼 좀 고생했죠. 그 영상에는 다 안 담기지. 이래 들고 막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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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한 백 미터 갔으니까. 그래 아무튼 그래도 뭐 백 미터라도 가까이 있는 게 정말 다행인 거죠. 지금 요거 싱크대라 그러나 아무튼 뭐 싱크대에 다 만들었거든요. 그거 보면 이제 선반 필요한 거 꽂고 이렇게 가구를 짠 거죠. 짰는데 요즘 뭐 캠핑카도 자작 많이 하시잖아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정집에 아파트에 이런 거 안 쓰지. 그 아파트 이런 데는 대부분 뭐 싱크대 전문 제작에서 이쁜 거 쓰시니까. 근데 그냥 경우에 따라서 필요하신 분들이 셀프로 만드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찍거든요. 그러니까 뭐 원하는 나무 두께 있는 거에서 가로 세로 해가지고 조립하듯이 탁탁탁 맞추는 거지. 뭐 타카 쏘고 나무에 본드 대고 이제 개수대 싱크대 이런 거 이제 그 크기만큼 타공을 해가지고 올리기 전에 제가 지금 실리콘 쳤잖아요. 그거 이제 치고 나니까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거든요. 고래가 실리콘 쳐가 자를 타고 올리면 돼요. 올리고 이제 수전력이 타공을 해서 밑으로 빠지게 이래 해가 수도 연결하고, 그 자작 캠핑카 만드시는 분들도 이제 주로 이래 나무 만져갖고 자작 많이 하시잖아요. 요렇게 참고해서 뭐 만드시면 돼요. 오늘 또 일을 또 바쁘게 하니까 영상 뭐 올리고 말고 할 시간이 없다. 심심하니까 음악 듣고 뭐, 뭐 폰 만질 시간이 없어요. 계속 왔다 갔다 뭐 하니까는요. 아, 가구 다 짰다. 씨, 오늘 또 존나 빡세네. 그 빨리 하고 내려갈라 했더니 씨, 빨리가 안 된다. 아, 오늘 뭐 저녁에 출발해가 뭐 새벽에 막 가고 그러겠다. 이제 가구 두 개 다 짰어요. 싱크대고 저 책상이고. 이따가 다시 찍어 드릴게요. 매지를 안 파서 매지 파야 되고요. 아무튼 작업을 더 해야 돼요. 이제 타카를 다 썼는데 이 콤프레셔 있잖아요. 제 거 가져왔는 거 딱 해가니까 안 되대요. 근데 옆에 전기가 있었거든. 전기 사장님. 그 사장님이 이 건물에 이 상가 전체에 써니님 미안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전체에 이제 관리하시면서 공사를 다 해줬다 하대. 그래 이제 요 놀러 와가지고 그 얘기 하시더라고. 이걸로 내 거 조그만 걸로 되겠나 하시더니 자기 거 갖다 쓰라면서 그 사장님이 빌려줬어요. 이 단 사다리도 천장 작업해야 되고 하니까는 그 너무 고맙지. 그래 이제 타카 다 썼으니까 여하는 갖다 줘야 되고, 사다리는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외벽 쪽에 페인트 칠하고 또 써야 되거든요. 그래 이제 나는 뺑기나 치러 가야 돼요. 이제 뺑기 캤다고 또 씨 도, 도장 페인트 하시는 분들도 도장 페인트 비하한다 뭐 뺑기 뭐, 뭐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냥 재미로 다 그냥 뺑기 뺑기 칠한다 뺑기 칠한다 하잖아요. 노가다면 노가다로 간다 하고 맨날 뭐 노가다 하니까 내한테 뭐 뭐 뭐라 하나 채널명부터 글렀네 뭐 이런 소리 하더라고. 뭐 댓글 다는 게 글렀다 그 사람은. 노가다 검색해봐요 네이버에. 내가 궁금해서 해봤다니까. 내 다음에 노가다에 대해서 한 번 더 일장연설 해줄게. 오늘 바쁘니까 안 되고 아무튼 뺑기 타러 갈 건데 그 뺑기통 책 읽어봐요. 존나 재밌어요. 그 징역 이야기. 그 뺑기통 정도는 읽어봐야 뺑기 탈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 말 대잔치 하는 거예요. 하나씩 짐을 싸요. 공구를 빼야지 이제 바닥을 할 거잖아요. 매지를 넣든 청소를 하든.
그 이제 공구를 딱 이래 빼고 빼고 하니까 이제 진짜 끝나는가 가는가 싶은 마음이 드는 거지. 근데 일은 아직 안 끝났지. 근데 마음이 이제 처음에 오면 왜 여행을 가도 짐을 풀잖아. 근데 여행이 끝나고 집에 갈 때는 짐을 딱 싸잖아. 이제 그런 느낌이 든다 이거죠. 아, 그 이거 이제 이에스 산업 아닙니까? 이에스 산업. 그 이에스 산업 대표님 제 얘기를 좀 들어보세요. 아니면 뭐 그 직원이나 마케팅 담당자분들 제 얘기를 한번 잘 들어봐요. 내가 이제 그 요 와가 필요하니까 샌딩기를 이에스를 샀지. 오만 오천 원. 나는 이에스 산업이 뭐 국산 제품이고 이제 또 가격이 저렴하잖아. 그냥 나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거든. 뭐 마키다라든지 뭐 밀워키나 <clears throat> 그 뭐고 이거 디월트 이런 거 좋은 거 있잖아. 있는데 야들은 너무 비싸다고. 그 이제 프로들은 이런 걸 쓰지. 비싸도 한번 사둬도 뭐 이제 오래 쓰니까. 근데 정교함이나 내구성이나 이런 게 성능이 월등히 좋거든. 그래 이에스 산업은 그랬다지면 좀 미안한데, 진짜 좀 미안한데, 야 비하면 야는 뭐 뭐라 해야 되노, 뭐 짝퉁 비슷하게 그냥 뭐 좀 그, 아, 그 중국산 느낌 비슷하게 좀 그렇거든. 근데 이제 뭐 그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래 나쁘다고 비하하는 건 아니고. 그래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내가 다른 목수 채널이나 채널 이런 거 봤거든. 보니까 이제 좀 이름 있고 실력 있고 구독자 많은 그런 <clears throat> 목수님들 채널 보니까 뭐 그 채널 그 유튜버 따라 다르대. 누구는 디월트가 협찬하고 있고 누구는 밀워키가 협찬하고 있고 다 그래 마케팅을 하더라고. 그래 이제 내가 딱 보니까 그 실력 있는, 나 그 유튜버 이름은 거론 안 할게요. 그 유튜버님 실력이나 영, 영상미나 모든 걸 딱 따지면 퀄리티가 이런 게 잘 어울려. 뭐 예를 들면 밀워키나 뭐 마키다나 뭐 디월트나 이런 게 잘 어울리더라니까. 그래 이제 뭐 대기업인데 그 마케팅을 다 그래 하겠지. 그래 뭐 그게 다 되니까. 근데 이에스 산업도 대표님아 한번 잘 생각을 좀 해봐. 진짜로 허투루 듣지 말고 나를 좀 협찬해봐. 나를 나를 진짜 협찬해보라니까. 이게 내하고 잘 어울려. 한번 봐봐요. 색깔 봐라. 이거 얼마나 이거 촌스럽게 만들어놨노. 디월트 봐봐라. 야는 탐스럽게 만들어놨잖아. 누가 딱 봐도 눈에 확 가고 디자인도 엄청 잘했지만 성능도 좋고. 근데 이거 안 보라니까. 이거 뭐 군바리 비슷하애가 뭐 뭐라 해야 되노, 느낌이 존나 투박한데 근데 이게 내하고 잘 어울린다니까. 뭐가 세련미는 없는데 존나 튼튼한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 그리고 내하고 좀, 좀 뭔가 느낌이 그냥 막 해도 막 잘할 것 같은 느낌 있잖아. 그 이미지가 좀 어울리더라니까. 그래 이제 미안한데 그 이에스 산업은 저 뭐 잘 나가는 목수나 그 대형 유튜버들한테는 협찬해도 그, 그 사람들이 안 받거든. <laughs> 왠지는 알겠죠. 이제 이런 거 좋다고 뭐 홍보하고 이래 보면 그게 좀 안 맞으니까. 근데 이제 내가 제안을 하나 할게. 근데 이거 뭐 모르겠, 시총이 얼마고 이거 상장돼 있나? 내가 나중에 검색을 해볼 건데 갑자기 생각나가 얘기하는 거지만, 그 지금 뭐 국내 매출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 나를 한번 협찬을 해봐. 그러면 내가 오 년 안에 매출을 두 배로 만들어줄게. 오 년 안에 두 배. 국내 매출을 오 년 안에 두 배. 뭐 어떻게 만들 건지는 그 내 재주껏 만들어줄 테니까 근데 해달라는 대로 나를 좀 다 협찬 좀 해줘보라고. 그 노가다 게임부터 해가 싹 다 나를 좀 협찬을 해. 그 러브하우스부터 해가지고. 예? 그럼 노가다 게임 내가 어떻게 할지 이에스 산업 니는 모르잖아. 아니, 이락하면 안 되는데 대표님은 모르시잖아요. 그래 존나 이 센세이션하게 내가 그, 그 생각하는 게 많다니까. 그 노가다 게임 이러면 뭐 산티 나니까. 근데 그때는 뭐 이에스, 이에스 산업배, 뭐 실내건축 디자인 기능공, 뭐 경연대 뭐 이렇게 이름을 타이틀을 기똥차게 내 해줄다니까. 해가지고 막 뒤에 배경부터 쫙 해갖고 그 경연하는데 서바이벌 할 거거든. 거기 이제 작업 공구 다 써야 되잖아. 뭐 싹 다 어 풀풀로 있잖아. 뭐 각도절단 톱부터 해가 예. 그 이에스 산업에 만드는 거 있잖아. 뭐 공정대로 철거시키면 브레카. 내 브레카 차에 있어요. 이에스 산업 거라니까. 내 아무것도 좆도 모르고 노가다에 딱 들어왔을 때 브랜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때 머리 두드려 깨려고 철거하러 가야 되는데 브레카가 필요했거든. 그래 내가 그거 가갖고 싼 거 샀다니까. 그 싼 거 샀는 게 이에스 산업이야. 그럼 아무 잘 몰라요. 내가 싸다고 산 건 아니고 그냥 뭐 국산 브랜드 다 따져갖고 샀지. 중국산 안 샀으니까. 어쨌든 간에 내가 이거 이에스 까는 거 아니니까 또 오해하지 말아요. 그 오해하지 마시고 그 진심을 좀 들으라니까, 진심을. 그러니까 그 뭐 아까 노가다 게임부터 해가요 지금 러브하우스 계속 하고 있잖아. 그 전부 다 이에스 산업이 다 협찬하는 거다. 딱 해갖고 우리 뭐 대한민국에서 한번 크게 한번 잘 나가 봅시다. 예. 그 나를 협찬해요. 잘 듣고 나한테 연락해요. 카톡해요. 카톡. 봐요. 이거 이거 손브레카 이에스 맞죠? 내 거짓말 안 했지. 어쨌든 간에 그 이에스 산업님이 나한테 협찬하면 뭐 서로 좋지. 근데 이제 뭐 하기 싫으면 하지 마요. 뭐 나도 안 답답다. 나 계양한테 갈 기다. 계양한테.